없어요. 저는 이번에 처음이라서 좀 떨려가지고. 중국무용 배웠기 때문에 덤블링 잘해요. 그래서 덤블링 들고 던질 거예요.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어? 춘리죠.
네. 자, 또 전설의 게임
추억의 게임. 나왔어요. 게임이 살아 돌아왔어요.
성소 씨가 춘리로 변신을 했습니다.
진짜 예쁘다.
비슷하다.
춘리 예뻐요. 성소양이 몸이 상당히 유연하거든요.
네.
어렸을 때 또 리듬 체조를 했을 정도로. 자, 오늘 어떤 시구가 나올지.
아이돌 가운데 유연한 아이돌들이 많은데 성소 씨는 거의 탑 수준입니다.
예. 바로 들어가나요?
와인드업 거의 탑 수준입니다.
바로 들어가나요?
와인드업.
누굴 자꾸 가라는 거죠?
자.
어우.
오, 네.
어우.
오, 네. 몸 좀 풀고 하겠다 이건가요?
운동화 끈을 저렇게 묶어요? 이야.
네.
되게 불편하게 묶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자, 지금 네, 지금 포수 용진 씨에게 사인을 준 거예요.
자, 용진 씨랑 선수 사인을 갑니다. 아주 정신없는 사인을?
네네네.
뭐예요?
네. 어이구, 어이구. 사인을 준 거예요.
정신없는 사인을?
네네네.
뭐예요?
네.
어휴!
어이구, 어이구.
네, 오, 눈 똑바로 봐라.
네네.
뭐예요?
네.
뭐예요? 야! 야! 뭐예요? 야! 야! 야, 이거 높은 점수! 2대1입니다.
그래서 박수가 제가 터져 나왔습니다.
야,
52km.
잡아준 용진 씨도 대단했거든요. 나이스 캐치였습니다.
나이스 캐치였습니다.
자, 성수였습니다.
한 바퀴 돌았어.
오!
조심하십시오.
이야.
장난 아니네요. 와, 정말 화려했네요.
실망시키지 않아요, 성소는요.
네.
예, 대단합니다. 정말.
네, 대단한 퍼포먼스였습니다.
자, 돌고 던졌는데도 구속이 52km가 나왔어요.
상당히 빨랐어요.
빠른 거거든요. 예. 서재영 위원님께서 성소양의 엄청난 팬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들었거든요.
예. 네네네. 비디오 아, 예.
어휴, 귀에 걸리셨어요. 좀 예.
말을 못 하겠는데.
말을 왜 이렇게 더듬어요?
<laughs>
유튜브를 보다가요.
아, 참.
어떻게 딸이랑 같이 보고 있었는데 제가 다시 자꾸 뒤로 돌리고 뒤로 돌리고 하니까 아빠 뭐 하는 거야 계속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빠가 오늘부터 우주소년 이분 내가 팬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뭐 심사평을 부탁드렸더니 팬심만 지금 표출하고 계신데요.
아, 네. 서재영 위원님, 조금 전에 봤던 우리 성수의 멋진 그 회전, 그 한 번만 이 자리에서 더 보여줄 수 있나요?
그러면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걸요?
다른 거?
몸 조심해야 돼요, 진짜.
오, 와!
오.
이야.
잠깐만요.
아, 고맙습니다.
예.
네네네.
제가 이걸 봤거든요.
네, 이걸 봤다고요?
<laughs> 제가 이걸 봤어요.
이걸 라이브로 보신 거예요, 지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 일어나시죠? <laughs> 네.
자, 대한민국의 흔한 아저씨를 보고 계십니다.
뭐라고요?
네.
저 어떡해요. 나 진짜 발차기라도 해야 되나 뭐.
남자친구와 합작한 홍윤화 씨의 프로포즈 시구 82점인데요.
네.
자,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인 우주소녀 성소 씨가 과연 B조에서 이 점수를 넘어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대단해요. 예.
성소 씨의 점수 공개합니다.
자, 과연? 몇 점이죠? 와!
93점이 되면서 성소 씨가 B조 1위로 올라섭니다.
93점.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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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수를 받아보신 소감 어떠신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